우리 오늘 천삼백 일이에요. 랩, 랩해도 돼요?
아, 얍, 얍, 요, <laughs> 요.
Yo. Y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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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번만 쉬고 갈게요.
나 찍어줘.
Fucking nigga, Korea nigga. 나는 지금 현실에 살고 있지. 전세 매매 존나 비싸. 내가 사는 거는 전세지. 대출을 일억이나 하고 여기 얘랑 살고 있지.
오,
나는 지금 대출을 존나 갚으며 살고 있어. 민정이랑 사랑해요 신민정. I love you my 신민정.
귀여워.
햄버거 시켜야지.
오, 뭐, 저, 노래, 저, 저, 저.
이런 거 한번 좀 나중에.
아, 생일이다. 생일이다. 완전 부자예요.
너 그거 때 그 삼백에 나오는 거 있잖아.
와, 진짜 잘 어울려요. 와, 미쳤다, 미쳤다.
리액션을 잘해서. 야, 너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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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감기에서 너 나와.
와, 살아있는 루이비통. 오빠.
유튜브에 나올 거야, 이제. <laughs> 자리 알지?
와, 모델이야, 오빠. 배스킨라빈스 모델. <laughs> 아이스크림 주세요.
야, 근데 너 어차피 얼굴 안 나와. 어?
허야자 야 허야자 허야자 허야 허야자 따라라라딴 따단 딴다단다단단.
나 했어. <laughs> 다 했어, 다 했어. 나
응?
열. 열.
노력했다. 근데 내가 지하 일 층이 됐을 것 같아. 나 이, 지하 일 층 쉐보레 부셨어.
쉐보레야?
브이로그 찍니 혹시? 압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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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축. 이것도 브이로그야? 압축, 압축. 최홍만, 압축, 압축, 압축.
수영이 인스타가 안 한대.
괜찮아, 브이로그.
이걸 먹어줘야지 여자들은. 여자들은 살 안 빼고 다 먹을 거 잘했어.
나 오늘 뱀똥 쌌어.
먹을 거 다 먹으면서 굳이 이걸 먹는 게 뭔 의미가 있겠다 싶지만 그 의미 챙기기.
오늘 레알로 진짜로 비단구렁이 한 마리 나왔지.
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비싸, 소영아. 이거 두, 두, 이거 두 박스에, 두 박스에 팔만 원이야. 생각보다 비싸.
진짜 비싸다.
어, 그니까. 근데 벌써 너무 좋은 냄새 나. 너 못 뿌렸어?
아니, 병이 오빠 냄새인데?
너무 좋아.
아, 나 저기 그거 그거 그거
기다려봐. 성아, 일로 와.
병이 오빠 발냄새야, 병이 오빠.
그거 아니 그거 그거 뿌리는 거 페브리즈.
일로 와봐, 일로 와, 성아. 성아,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예쁘지?
오, 올. 오빠 강아지 뛰어. <laughs> 방금 비웃었어. 어, 뭐야?
이거는 그냥 메시지 카드.